아, 이렇게 하니까 오네.
위로 보면 이렇게 끈이 있고 요게 끈이 있는데,
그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와이셔츠 안에 이거를 입고.
네, 안녕하세요. 보호대 몰사야 데이터 최필사입니다. 오늘 메디 보호대 특집 메디 홍보대사이신 박찬웅 아나운서님 모시고 메디 보호대 뭐가 있는지 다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디에서 나오는 허리 보호대는 룸바메드라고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제 룸바메드 베이직이라는 보호대입니다. 메디의 보호대의 특징은 전체적으로 다 니트예요.
어, 네.
네, 니트고 맨살에 착용하는 허리 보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맨살에 착용했을 때 땀 흡수라든지 피부 트러블에 있어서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척추를 잘 받쳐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베이직이에요. 가장 간단한 보호대인데도 뭔가 뻑적지근하죠.
음.
네, 지금 여기에 보이는 허리에 요 굴곡 있는 패드가 엉덩이부터 허리까지 굉장히 잘 잡아주거든요.
이게 척추기립근 잡아주는 그 라인 같은 거예요, 이게?
그렇죠. 기립근 잡아주는 라인.
네.
네. 요 보호대 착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보통은 이쪽에 여기 이렇게 끈이 있고 요게 끈이 있는데 얘는 요렇게 넣고 그래서 착용이 안 되면 큰일 나는데 요렇게 붙여줍니다.
아.
그래서 요 허리 라인하고 여기 배하고 편안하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음. 네.
이렇게 계속 착용할 수 있는 보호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렇죠.
손을 이렇게 교차시키네요, 이렇게.
배에다가 먼저 대고 그 위에다 붙여주는 건데, 지금 이렇게 눕듯이 앉았을 때도 허리를 좀 바로 펴주는 영향이 있어서 자세를 바로 잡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보호대입니다.
음.
보호대는 그냥 베이직이에요. 그래서 그 밑으로는 조금 더 기능이 강한 애들이 있습니다.
음.
이제 이모션하고 플러스라는 보호대들이 있는데, 제뉴메디 이모션처럼 룸바메드 이모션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손을 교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네. 얘는 이제 운동용으로 쓰기 좋고, 제뉴메디 이모션처럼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땀에도 강하고 운동하기 굉장히 좋고요. 요게 뭘까요? 보통은 운동하시고 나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 중에 허리 뒤쪽에 근육이 뭉치면서 염좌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분들에게 마사지 역할을 해주는 패드입니다.
네.
그러니까 운동할 때 착용하시고 허리에 대고 나면 마사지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이 보호대는 특히 운동하시는 분보다 운전을 많이 하시고 짐을 많이 나르시는 분들한테 유리한 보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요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룸바메드 포셋입니다. 이미지가 굉장히 강렬하고요.
네. 와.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이 보호대는 아까 보셨던 베이직 보호대 대비해서 뭐가 다를까요? 봤더니 뒤집어 보면 이렇게 이게 뭔가 척추 모양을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이죠. 실제로 그쪽을 정확하게 압박할 수 있는 보호대고, 디스크 수술하셨던 분들이나 허리를 시술하셨던 분들이라든지 휘어지는 것 같아요 라고 느끼셔서 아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강한 압박을 주어주거든요.
어.
보면 여기 이 부분 똑같습니다. 손가락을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제가 이제 3호를 착용하는데 이렇게 배를 앞에 놓고 얘를 붙여줍니다. 여기는 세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이 상태에서 여기 찍찍이가 있는데 이거 해보셔야 느낌을 아시는데 여기를 이렇게 떼서 훅 당기면,
네. 아.
훅 당기면 느낌이 팍 오거든요. 그러면 내 허리를 완전히 누가 보호해주는 느낌이 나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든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강렬하게 딱 잡혀요.
어.
그래서 이 보호대는 허리가 그냥 아프신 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그냥 허리 보호대 괜찮은 거 없어요, 복대 찾으신 분들한테는 안 맞지만 실제로 허리가 너무 아프셔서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고질병으로 조금 얻고 계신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아까 보셨던 이 이모션의 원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소재 차이가 약간 있고 색상 차이가 있고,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가볍고 얘가 무겁다고 생각되겠지만 저는 사실 이 회색을 더 좋아합니다. 더 짱짱해요. 같은 2호지만 착용자의 입장에서는 이 2호의 압박과 이 2호의 압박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강한 압박을 찾으면 얘를 사용하고, 아코디언 같이 당겨보세요.
음. 네.
아까하고 좀 느낌이 틀리죠?
아.
당겨지는 힘이 달라요.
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잘 가두고 조여주는 압박을 해주는 거고, 이렇게 해서 오, 그쵸.
아. 이렇게 하니까 오네.
네네.
이렇게 하니까 오네요.
이렇게 느낌이 확 와요.
네.
아코디언 같은 느낌이.
아, 네.
예. 얘 아래쪽은 굉장히 잘 움직이는데, 얘는 저희가 사실 제가 오른손, 이제 오른손, 왼손 번갈아 가면서 당기고 있는데, 예.
네. 아. 네. 아, 확실히 탄성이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예, 느낌 차이 나요. 탄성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밀착되고 탄성 있는 걸 원하시면 얘, 그리고 아니면 얘 괜찮다.
음. 네.
포스처 플러스 포스입니다. 이제 입는 옷이거든요. 어떤 분들한테 좋냐면 척추측만증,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척추도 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그리고 자세를 교정해야 되는 분들, 얼마나 탁월한지 몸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보기에는 물 들어갈 때 입는 그 수트 같은 느낌도 좀 있고.
보정 속옷. 그쵸. 자전거, 사이클 옷 같기도 하고 그런데 라지 사이즈 옷이고요.
네.
보기에는 라지 사이즈 같지 않은데 여기 안에 이렇게 어깨 쪽에 테이핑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어깨를 탁 펴주고 팔을 그냥 넣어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좀 기분 나쁘실 것 같아요. 자세가 별로여서. 근데 <laughs> 이게 약간 거만한 자세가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이게 제가 힘을 뺀 상태예요. 여기서 정익 가격으로는 더 하면 이 지퍼가 있는데 이렇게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잠길 것 같지만 잘 잠기고요. 그래서 얘는 이런 옷들 속에 입을 수가 있고 세탁기에 막 돌려도 되기 때문에 입는 보호대, 의류 보호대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자세를 교정해야 하는 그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와이셔츠 안에 이거를 입고 그런 다음에 셔츠를 입고 뭐 타이를 하고 가셔도 괜찮겠네요.
그래서 그쵸. 일상생활용으로도 하고 잘 때 입고 주무시는 분들도 꽤 있고요.
네.
얘는 근데 운동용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여기 겨드랑이 좀 메쉬가 돼 있어서 통기성이 좀 있기 때문에 라이딩 하실 때라든지 다양하게 이제 몸을 키우실 때 운동하실 때 얘 하나 입고 운동하셔도 되는 그 정도로 괜찮은 보정 속옷? 네. 자세 교정.
보정속옷 하면 좀 그러니까 뭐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하시죠.
네, 괜찮은 자세 교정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Medi에는 이제 허리 보호대 라인업이 얘가 허리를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이쪽 라인이, 이쪽 여기가. 그래서 이쪽 부분이 딱 잡아주기 때문에 뱃살이 많을수록 허리가 잘 잡아요. 마르신 분들보다는 좀 살집이 있으신 분들한테 더 유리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뉴메디라는 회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 이름은 뭐다?
메디죠, 메디. 제뉴메디가 아니라 메디.